여기서 나 여기까지 오니. 저 이 사진 하나
아, 찍어주세요. 어, 누구지?
이렇게.
아, 여기 아닌가?
와. 맨날 온라인에서만 보니까.
맞아. 우와, 이게 씨디예요, 이게? 우와, 진짜 크네.
저희 집은 스무 장 있어. <laughs> 이거 이번에 glitch mode.
그림? 아.
일단 하나를 까고 <laughs> 이제 그분이 원하시는 이제 제노 포카가 나오면은 이제 집에 갈 거고.
나올 때까지 깐다. 예. 예.
<laughs> 왜냐면은 왜냐면은 이미 씨디가 많으니까는 집에.
까봅시다, 그럼. 응.
어, 이 이거 제노.
어, 그래요?
제노가 어디 있어요?
아.
여기서 붙여?
아, 귀엽다.
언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어, 너무 귀여워, 진짜. 우와, 진짜 귀엽다.
귀엽죠?
어, 실물 처음 봐요.
저희 엄마도 저희 엄마도 진짜 귀여워요.
진짜 귀여워.
아, 그래서 이걸 막 자꾸 문지르더라고.
응.
<laughs> 이렇게
아, 근데 그 멤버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멤버가 맞긴 한데 이제 또 이 둘이 이제 또 제노의 사랑을 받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귀여워.
제노니까. 응. 지켜주는 건가? 아. 스타일이 진짜 귀엽다.
귀엽죠?
얘 이름이 뭐예요, 얘는? 얘 지성이 그거죠?
햄찌, 햄찌.
아.
제가 까봅니다.
햄찌너?
기스가 나면 안 돼서.
어, 어.
어, 옷이 너무 귀엽다.
그렇게 많이 사고 지금 씨디를 쳐봐요? 어? 어?
귀여워. 왜 이렇게 뻑뻑하게 썼지? 음. 귀여워. 어?
어? 마크 아닌가요?
세상에 제가 좋아하는 두, 둘이가 같이 나왔네.
맞나? 귀엽다. 사진 너무 귀여운데요? 역시 마크 치타리로 문지르니까 마크가 나온 것 같은데?
어, 오.
근데 왜 포토카드 요즘엔 두 개 들어있어요?
그러게요.
원래 하나 아닌가?
어, 회사 실수인가? 음. 너무 귀엽다. 또 있나? 음!
우와, 이거 뭐지? 스티커? 귀엽다.
오, 저 스티커.
다꾸다, 다꾸.
이거, 아, 글로벌 오디션.
뭐예요? 아, 오디션 뭐라고요?
귀엽다. 딱 그, 침대 옆에 붙이기 좋은 거.
귀여워.
근데 솔직히 어떤 멤버가 나와도 다 좋아.
음. 어, 어제 마크 V, 뭐지? 브이로그? 뜬 거 봤어요?
<laughs> 네.
면도하는 거?
면도하는 거.
<laughs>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 마크.
어, 왠지 저도 마크가 땡겼어. 아이고.
오늘은 제노가 나와야 해서 거의 누구 나올 것 같아요?
마크.
마크?
마크였으면 좋겠어.
근데 제노가 나와야 갈 수 있어. <laughs>
어, 아니면 철러.
잘 나와.
어, 사진 진짜 예쁘다. 어!
어? 진짜 귀여워.
어!
아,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나오지?
아! 아!
와,
아,
좋아요. 이렇게 똑같이 나와. 아, 귀여워. 막 치타.
어, 어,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
자기가 그린 건가요?
응, 응. 너무 귀엽다. 아, 이거 과자 이거 크림 나오잖아요.
아, 박수! 아, 맞아, 맞아. 진짜 귀엽다. 아, 내 최애, Saturday Dream.
좋아.
지금. 지금도 좋아요.
지금
고고고, 차.
고고고로 칠대 칠 아니에요? 아니, 젊은이들이니까 고고고일 수도 있어.
젊은이. 뭘, 뭘 그려? <laughs> 별 그려. 귀엽다.
귀여워. 분명히 그 후기에 제노 후기가 많았거든요.
음, 잠깐만요. 아, 진짜 심한 똥손이라.
그게 의외로 잘 될 수 있어.
근데 진짜 심한데요.
아니야.
저는, 음, 재민이 뽑아보죠.
재민이? 어, 좀 떨린다. 어, 토끼. 어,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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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뭔가. 해냈어요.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너무 이쁘잖아.
잘했다. 근데 세 번 만에 뽑으면 잘했는데요.
어, 너무 이쁘다. 와, 진짜 좋아하시겠다. 와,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 너무 이쁘잖아.
축하드립니다.
어, 너무 귀엽잖아. 야, 야, 됐다. 집에 갈 수 있다. <laughs>
어, 그래도 잘, 세 번 만이면 진짜 잘한 것 같아.
세 번 만에, 야. 우와.
아, 진짜 귀엽다. 어, 잘 그렸다.
우와, 그림 진짜 이것도?
이거 되게 잘 그렸는데요?
대박이다. 와, 그래, 그, 최애도 다 나오고. 귀엽다. 근데 뭔가 칠곱, 칠곱 명이래. 일곱 명이 다 딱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다 다르게 이렇게 딱딱딱딱.
아, 맞아, 맞아. 그러게요.
완벽한데.
중복이 하나 있어가지고. 아쉽네요.
어, 그래도 좋아. 와, 이거 엄청 좋아하시겠는데?
음, 되게 예뻐요.
쟤는 나의 품을 떠나지만. <laughs> 잘 전달. 귀여워. 그래야겠다. 그러면은 커버 하나만 더 살게요. <laughs> 그건 안 까, 여기서 안 까는 걸로.
마침 비트박스가 비지엠을.
아, 근데 이게 현장에 있으니까 사게 되네, 자꾸.
합법적, 어?
시선이!
우와, 어?
아! 이거 안 문질렀다, 우리.
와, 아. 아, 우와, 우와, 이거 진짜.
아! 은 아니겠지? 어?
어, 제노?
대박. 와, 이것도 선물하는 걸로.
우와, 진짜 잘 뽑았다.
와우. 와, 진짜 좋아하겠다. 그쵸? 대박. 오늘 완전 저의 몫을 똑똑하게 해낸 것 같아. 아!
어, 잘 그렸다.
너무 귀여워.
이거 할머니 그거, 진주, 목걸이 훔친 거 아니죠?
어, 여기가 보이지 않았어. <laughs> 여기가 행복한 현장이네. 네, 그 좋은 일에 쓰는 그 가방.
네. <laughs> 좋은 일이요? 무슨 좋은 일이?
좋은 일에 쓰는 가방 그때.
딱 읽고 할 수 있는, 딱.
맞아. 귀여워.
뒤에도 보여줘.
얘 금. 그쵸? 그래서 이것도 판매하시길래 냉큼 샀고. 이거 과자, 무대로 과자. 제가 좋아하는 과자.
음.
애 기다려. 이것도 과자예요.
음. 약간 시우민 닮았는데?
맞아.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서 또 그 레모네이드 첫 미니 앨범 비욘드 라이브 했을 때 저는 이제 DREAM, 이건 엔시티 단체고 이건 브이.
아, 맞아, 레모네이드. 응.
이때 이제 마크가 붐이랑 무대로 했을 때.
어, 지성이 거 되게 잘 나왔다.
<laughs>
방금 목소리 뭔가 음흉했어요.
이것도 의미가 있어요.
의미 없는 게 뭐예요?
<laughs> 이것도 사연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어? 그거 일이칠이 했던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이건 일일칠
어, 저 되게 잘 알고 있죠.
잘하시는데? 이것도 샀고
이게 한 삼, 사 년 시즈니들 옆에서.
이것도 같이 그 제노군 팬 저희 지인의 짠! 이것도 사연 있어요. <laughs> 이것도 이제 그, 그 티셔츠 Slow Acid. 이게 광야 부츠가 있었어요. 이거 약간 이게 복슬복슬한 그런.
어, 약간 해적 선장님 옷이에요.
예? <laughs> 어, 진짜 닮았어. 뭐냐면 약간 그 광야 부츠.
어, 이거 이쁘다. 아, 그 뭐지?
<laughs> 광야.
사, 스엠의 시민이 될 수 있는 그거죠?
어, 예, 제가 또 시민이 됐습니다. 여기는 정우 씨가 들어있어요.
어, 정우 아니에요? <laughs> 뭐 자리가 없어서 막 나오는 거거든요?
아니요. 사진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아, 이거 내 도영인가? 아, 도영이랑 재현이구나.
도영씨 이번에 일이칠 일본 앨범.
아, 아, 일본 앨범 노래 진짜 좋았는데.
저 진짜 좋아해서 씨디도 다 사고 Awaken.
음. 저 키친 비트 좋아해요.
역시 Kitchen Beat.
키친 비트랑 First Love.
First Love. 아, 그쵸.
좋아요. 네, 잘 봤습니다. 짝짝짝.
저기 사연이 있는. <laughs> 귀여워.
너무 추천할 게 많죠. 방금의 텐션이 <laughs> 사라져버렸어. 영상을 키니까.
아니 방금 저희가 유니버스 찬양을 하고 있었는데 쇼타로 너무 잘하고.
유니버스. 근데 이 노래가 약간 두 노래 합쳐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거 앨범 사면은 그 안에 Numb 플러스, 아니, 그러니까 무슨 노래 플러스 Numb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두 노래 합친 느낌이에요.
아 진짜.
노래방에서 꼭 불러보세요. <laughs> 정말 목이 나가. 그리고 뭔가 쇼타로 목소리가 되게 매력 있어요. 이 노래에서 특히.
어 너무 매력있어요.
응, 맞아. 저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그 노래만 Round and Round 했어요. 진짜 처음 번 들은 것 같아요.
아,
Saturday Dream 아니고 <laughs> Birthday요.
뉴엑스.
아, 어? <laughs> 익숙한 노래요?
어? 어? 명곡이잖아요, 슈퍼휴먼. <laughs> 이것도 다 명곡.
아, 어, Miracle도 진짜 좋았어요.
어, 저 Miracle 진짜 좋아해요.
어, No Now도. No Now도 좋, 그냥 다 좋아요.
오. <laughs> 그냥 다 좋은 걸로.
<laughs> 안 좋은 거 없어요. 아, 전 시차.
어, 진짜.
시차 너무 좋아요. 그 노래 토로코 탔어야 되는데 <laughs> 그때 코로나 걸려서 <laughs> 못 타서 아쉬웠죠?
아, 맞아. 트로코, 트로코 전용 노래인데, 진짜.
그쵸?